사이키 쿠스오 1. 성우는 카미야 히로시님으로 진격의 거인의 리바이, 오소마츠 상의 마츠노 초로마츠, 원피스의 트라팔가 로 등을 연기하셨습니다. 2. 이상형은 스타일을 쉽게 굽히지 않는 심지가 굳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3. 본인 피셜 3살 때는 그다지 강하지 않아서 텔레파시는 반경 3m, 염력은 남성 프로레슬러 정도의 인간을 한 명 들기 가능, 신체 스펙은 프로레슬러와 싸워서 뼈 몇 개 부러뜨리고 이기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4. 암살교실에서 점프해서 연재하는 만화 캐릭터들과 함께 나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왼쪽부터 사이키 쿠스오, 쿠로코의 농구의 쿠로코 테츠, 무적코털 보보보의 보보보보 보보보, 스위치 거래 타미야 니카다.
5. 머리에 달린 장비가 없으면 고개만 돌려도 쿠스오가 서있는 곳부터 약 100에서 200m까지 풍압에 갈리게 된다고 합니다. 6. 애니의 첫 대사와 마지막 대사가 같다고 합니다. 참고로 대사는
내 이름은 사이키 쿠스오, 초능력자다.
라고 합니다. 7. 이름의 유래는 심령연구, 심리학을 뜻하는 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Psychics.
그럼 이만.